오늘이 9월 11일입니다. 며칠 안 있으면 9월 중순이 다 돼가거든요. 9월 중순이 다 돼가는데 오이가 엄청나게 엽니다. 제가 오이 한 120개 따는 방법은요, 유튜브에 굉장히 많이 올려놨거든요. 저철 하시면 뭐 120개는 쉽지 않아도요, 뭐 50개 이상 충분히 땁니다. 보통 오이가 한 8월 달만 접어들어도 잎이 전체 다 누래지거든요. 제가 오이 많이 수확하는 방법은 유튜브에 진짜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거 참조하시면 됩니다. 오늘도 오이 한번 따볼게요. 오이가 엄청나게 커요. 이거는 뭐 빨간 바구니 농사 짓는 분 아실 겁니다. 빨간 바구니보다 키가 더 커요. 오이도 굽도 안 했고요. 그쪽 빠르고요. 제가 요즘 또 물은 매일 줍니다. 아침에 거의 하루도 안 쉬고 물 줍니다. 물만 잘 줘도 오이는 또 수확 많이 합니다. 물 주는 건 제일 기본입니다. 지금 5개 땄죠. 요런 건 또 내일 되면 수확합니다. 요런 것도 내일 되면 수확하고요. 오이는 뭐 계속 열어요. 엄청나게 엽니다. 이런 데 오이 달려있죠. 여기 달려있고, 여도 달려있고, 여 위에 달려있고. 제가 밑거름 주는 방법하고요, 웃거름 주는 방법도 제가 유튜브에 많이 올려놨어요. 그거 참조하시면 좀 도움 될 겁니다. 저도 배추는 밑에 자라고 있어요. 또 요거 있죠. 요거 삼각형 하는 거 있죠. 요거 요렇게 해가지고 지주 때 줄을 저 굉장히 많이 묶어 놨거든요. 좀 많이 묶으면 또 도움이 돼요. 요런 건 뭐 하루 더 키우면 될 거고, 요런 거 2, 3일 더 키우면 되고요. 저 위에 것도 한 3일 정도 키우면 됩니다. 엄청나게 해요, 엄청나게. 요거는 저 방울토마토. 잎이 싱싱해야 됩니다. 잎을 싱싱하게 하면 오이는 뭐 잎 아주 오랫동안 땁니다. 그걸 잎이 싱싱하려고 하면요, 밑거름을 완숙된 게 있죠. 일찍 넣으면 좋고요. 늦어도 3월달 이전에 다 내야 되죠. 3월달 늦습니다. 한 2월달까지 하면 더 좋고요. 더 많이 딸락 하면은 내년에 오이 모종 심을 것 같으면 원래 11월달, 12월달 퇴비해 가지고 섞어줘야 됩니다. 완숙된 퇴비 있잖아요. 산에 구입 퇴비하고 같이 섞으면 좋아요. 그렇게 마셔도 오이는 굉장히 늦게까지 9월달까지도 잎이 싱싱하기 때문에 많이 따요. 그래 웃그름 주실 때는 화학비료 주지 마시고요. 유박 종류가 아주 깔이 되는데 어분 유박이 좋아요. 어분 성분이 좀 많이 들어가는 게 있어요. 어분이 한 75%고요. 골분이 한 15%고 나머지 아직 관리 유박이 있거든요. 그거는 인터넷 쳐보시면 어분 골드 유박이로 있습니다. 그거 주시면 좀 도움됩니다. 그리고 멀칭을 안 하면 수확을 더 많이 합니다. 멀칭 안 하면 작물들이 또 생육 활동하는데 훨씬 좋거든요. 멀칭 안 하면 이제 단점은 이제 풀이 자꾸 자라니까요. 풀을 자꾸 이제 좀 뽑아주고 또 잘라줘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처음에 좀 뽑다가 나중에 다 잘라줍니다. 그리고 제가 예전에 제 유튜브 계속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요 밑에 제가 상추 싹 씨앗 뿌려가지고 상추 키웠거든요. 또 상추 키우게 되면은 벌레들도 좀 덜 오거든요. 그러면 또 좀 도움됩니다. 약간씩. 오늘 제가 오이를 그래도 뭐 몇 개 수확, 2개, 3개, 4개, 5, 6개 수확했네요. 늦게까지도 오이가 열어주니까 좋네요. 오늘 제가 또 그 한 9월달까지도요. 이거 지금 언제까지 갈지 저도 잘 몰라요. 왜냐하면 날씨 따라서 기후 따라 차이 많이 나거든요. 갑자기 또 비가 많이 오고 이러면 또 안 그러면 또 너무 또 비가 안 오면 또 안 좋고요. 그 적당하게 비도 안 주고 하면 오히려 또 오래 갑니다. 그럼 비가 진짜 안 올 때 제가 그 비 안 올 때 계속 물을 줍니다. 물을 줘야 돼. 물을 줘야지 이 작물들이 잎이 계속 좀 오랫동안 푸릅니다. 저도 그 오이 농약 전혀 안 치진 않아요. 요즘 같을 때는 거의 한 달에 2번까지도 안 치거든요. 한 번 정도는 합니다. 뭐 노균이라든지 흰가루라든지 그 두 가지는 꼭 합니다. 그 농약 뭐 한 달에 한 번 내지 마야마 요즘은 한 번밖에 안 해요. 한두 번 해가지고 또 9월달까지 따니까 거의 뭐 유기농에 가깝죠.